우리 지역의 인구 소멸과 학령 인구 감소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 농어촌 유학 프로그램으로 학생과 학부모가 마을을 찾으며 인구도 늘고 활기를 띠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배현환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삼척시 가곡면 산골에 자리 잡은 한 초등학교. 교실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오리고 붙이고 그리는 활동이 한창입니다. 쉬는 시간에는 함께 운동장에 나가 공을 차고 그네도 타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교생이 아홉 명뿐이었던 삼척 오조 초등학교는 올해 전교생이 스무 명으로 늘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강원 농어촌 유학 프로그램으로 모두 여섯 가구 학생 열한 명이 전학을 왔기 때문입니다. 학생을 늘리려는 교육청이 유학생 체류비와 학교 운영비를 지원했고 학부모들은 도시 생활에 지친 아이들이 몸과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유학을 결정한 겁니다.
거기에서는 운동장에 못 나가가지고 축구랑 인라인을 못 했는데 여기에서는 운동장에 나가도 돼가지고 축구랑 인라인을 할 수 있어요.
서울에서는 아파트 생활을 하다가 저희는 아들만 둘인데 항상 늘 하던 말이 뛰지 말아라, 항상 자제를 시켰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이들 근육통이 올 정도로 <laughs> 뛰어다녀가지고.
체류비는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까지 가구당 학생 한 명에게 매월 육십만 원을 지원하며 두 아이 이상이 다닐 경우 한 명당 이십만 원씩 늘려주고 있습니다. 시골 마을에 수도권 유학생과 가족들이 찾아오면서 학교와 마을 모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시골 학교 전학 프로그램으로 마을에도 아이들 소리가 더욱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유학을 오니까 애들이 뛰어노는 마을로 어떻게 보면 다시 이제 뭐 생동감 넘치는 마을로 이제 변화가 될까나 해가지고 하여튼 우리 마을 주민들은 대만족입니다.
교육청은 양질의 수업을 위해 학교 운영비 이천만 원을 추가 지원해 다양한 교육 활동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올해 유학 프로그램으로 삼척 오조초를 포함해 정선 화동초, 양양 한남초, 춘천 송화초 등 열일곱 개 학교가 백삼십사 명의 수도권 유학생을 받았습니다. 한편 삼척시는 최대 일 년까지인 유학생 체류 기간을 더욱 늘릴 수 있도록 조례 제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